안녕하세요, 달콩이분들 별콩입니다. 저번 영상에 이어 이번에도 스티커북 좀 비우고 투명 속지 다 쓸 때까지 해볼 거예요. 이번 타겟은 저 기찻길 마테입니다. 잘 쓰긴 했는데 이것도 오래 보다 보니 좀 질렸어요. 뭐든 간에 들고 있으면 언젠간 쓸 일이 생긴다지만 그래도 물품이 적은 게 더 좋습니다. 그래서 그냥 오늘은 최대한 부피를 잡아먹는 스티커들 위주로 써볼까 해요. 첫 번째 다꾸는 은색머리 단발의 소녀를 테마로 잡았습니다. 두 번째는 갈색머리 장발에 교복 입은 소녀를 테마로 잡았어요. 이래저래 붙이고 떼어내고 순서 바꾸고 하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네모난 배경은 인물에 걸쳐 연장시켰어요. 밟고 있는 땅이 하늘이도록, 누워있는 바닥이 하늘이도록. 이런 식으로 위와 아래가 일반적이지 않은 장소로 만들었습니다. 신카이 마코토 감독의 작품이 떠오르는 듯한 마테였어요. 그래서 날씨아이나 스즈메의 문단속을 보고 활용 다꾸를 잘 썼습니다. 단발머리는 드라마 우영우를 보고 거기에도 썼던 만큼 활용을 많이 했던 기억이 나네요. 다음 다꾸는 흐름을 끊지 않고 이어했습니다. 검정색 장미꽃 마테도 선물로 받았던 건데 예뻐서 아껴뒀던 거예요. 인물은 샀던가 기억이 안 나지만 예쁜 걸 보니 아마 산 것 같습니다. 정면에 한 명, 마주보는 방향으로 선 인물 양쪽에 한 명씩 총 세 명 붙였어요. 간단하게 꾸며준 뒤 다음 다꾸도 비슷하게 꾸몄습니다. 앞서 한 다꾸는 검정이 중점이었다면 이번에는 흰색 비중이 높은 꽃을 선택했어요. 중간에는 어차피 가려질 테니 비워두고 중간에 수광 엠보싱을 머금은 등마테를 붙였습니다. 인물 두 명 붙이고 자잘한 소품 올려 마무리 지었어요. 자잘한 소품은 인물과 같이 있던 마테들인데 색상이 연해서 지금 안 쓰면 영영 안 쓸 것 같았습니다. 딱 같이 나온 인물하고만 어울려서 여기에 모두 다 썼어요. 다음 다꾸는 어떤 마테를 써볼까요? 참고로 여기 스티커북은 무한으로 로테이션 돌립니다. 비워내고 다시 새 마테 꺼내 붙이고 또 비워내고 반복해요. 젤로 이쁜둥이님이 나눔으로 주신 스티커북인데 알차게 잘 써야죠. 대신 이렇게 비워두는 마테들은 다이소 바인더에 보관 중인 마테 말고 다른 통에 있는 걸 씁니다.
다이소 이분할 바인더에 넣을 수 있는 마테는 작은 사이즈만 있는데 통은 그 이상을 두고 있어요. 커다란 사이즈들만 두고 있는데 밖으로 꺼내두고 있다 보니 먼저 쓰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있는 거 쓰는 대상이 스티커북일 때도 있고 바인더일 때가 있어요. 그때그때 끌리는 것들 선택해서 쭉 달립니다. 다꾸로 돌아가면 역시나 저번 다꾸 때와 마찬가지로 마테만 사용하기보다 다른 제품을 섞었어요. 앞에 꾸민 다꾸는 빈티지 타이포 인스를 섞었고 이번에는 실스를 섞었습니다. 빨간색 우표 실스와 투명 금박을 사용했어요. 투명이 이래저래 다용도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다음으로 꾸민 건 자투리만 남겨뒀던 마테예요. 매우 매우 상큼한 아이들인데 그래서 주제 다꾸 아니면 안 썼습니다. <laughs> 화이트데이 다꾸용이었는데 이것도 이제 보내주자 싶어 다 꺼냈어요. 이런 한 패턴에 자잘하게 있는 마테들이 다꾸하긴 편하지만 잘라 보관하긴 힘듭니다. 그래서 가위질 해두면 늘 너덜너덜한 상태로 있어요. 일단 붙일 때 중간을 비우듯이 대각선 방향으로 쭉 붙였습니다. 만약 일기를 쓰는 장소였다면 이 다이어리보다 좀 더 클 테니 글 쓸 공간이 충분했을 거예요. 투명 속지는 네임펜 아니면 적기도 힘드니 인물 마테로 빈 공간을 채우겠습니다. 분홍색 깔맞춤 할 때 쓰려고 샀다가 방치 중인 상큼한 소녀 써줄게요. 얘도 딱 보니 화이트 테마였습니다. 인물과 같이 있던 사탕 빈 공간에 붙여줄게요. 자고로 발렌타인데이나 화이트데이는 최대한 먹을거리가 허공에 휘날려야 합니다. 상큼하잖아요. 너무 상큼하고 밝은 에너지에 지쳐버려서 다음 다꾸는 있는 대로 어둡게 가겠습니다. 이 마테도 소소하게 인기 있었던 것 같은데 생각 이상으로 손이 안 가요. 그래서 빈티지 다꾸 할 때 몇 개 붙이는 용도로 쓰자 싶던 걸 그냥 소비용으로 썼습니다. 빈티지 다꾸 할 때 쓰면 보통 포인트로 한두 개 쓰는 게 다예요. 소비용은 한 페이지에 최대한 넣을 수 있는 만큼 채워버립니다. 예쁘고 자시고 없애는 게 일 순위예요. 이미 과거에 내가 쓰려고 스티커북에 붙였다면 쓰거나 버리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저는 아무리 그래도 스티커를 버리는 건 못하겠더라고요. 자투리 자잘하게 남거나 실수해서 사용 못하는 스티커는 버리지만 전체를 통으로 못 버려요. <laughs> 그래서 지금 이렇게라도 쓰는 겁니다. 이렇게 써도 스티커는 줄어들지 않아요.
사라지는 건 속지밖에 없으니 아까워하지 않습니다. 사용했던 스티커가 아른거린 적도 있긴 한데 유통기한이 지났다고 생각했어요. 그 스티커 아니라도 지금 당장 날 써달라고 시끄럽게 떠드는 바인더만 수두룩합니다. 이번 다꾸는 상큼한데 차가운 분위기가 나도록 이끌어봤어요. 유리조각 코팅이 들어간 노란색 액자에 눈송이 조합 마테는 정말 아끼고 있습니다. 여기에 홀로그램 박이 들어간 연보라 꽃을 배경으로 살짝 깔았어요. 인물은 하늘색 레이스가 포인트로 들어간 것으로 정했고 날개 전에 쓰던 마테에서 갖고 왔습니다. 왼쪽 상단은 좀 더 진한 하늘색, 아래쪽은 옅은 색을 유지했어요. 이런 옅은 색은 가득 채워도 배경지처럼 느껴질 뿐이라서 꽉 채워 붙였습니다. 약간 래핑지 붙인 느낌도 나네요. 이제 남은 자투리에 꽃잎만 남았길래 이것만 마저 다 쓰고 보내줬습니다. 오늘은 투명 속지 보내버리기로 속지 다 쓸 때까지 스티커북에 있는 피티 마테들 썼어요. 영상을 시청해주신 달콩이 분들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별콩이었습니다.